고국원왕은 고구려 최초로 전사한 왕입니다. 하지만 그 이름은 패배로만 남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칼을 들고 몸을 던졌습니다. 백제 근초고왕의 공격 앞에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고국원왕은 싸움에서 졌지만 고구려의 정신은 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백성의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지는 날에도 흔들림 없는 마음. 그것이 참된 정신이다. 전사한 왕. 그러나 그는 패배 속에서도 역사의 불씨를 지켰습니다. 그 불꽃은 소수림왕에게, 광개토 대왕에게 더 큰 지혜로 이어집니다. 지혜는 속삭입니다. 지는 날에도 배울 수 있다면 그것은 진짜 패배가 아닙니다. 지혜는 승리 속이 아니라 패배 속에서 더 깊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야기에서 삶의 용기를 배웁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